자, 인증해 주시고요. 자, 사연 좀 읽어보겠습니다. 오, 장비가 좋은데요? 인장도 오다리 오다리 변신만 조금 바꾸면 경비병으로 팔십육까지 수고하셨네요, 본주님. 그동안. 안녕하세요, 만만이 형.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. 영변 영인 엄청난 저주 캐릭입니다. 각반은 추캐릭이더라고요. 구각반도 각반 두 개로 팔까지 두 개가 뜨는길래 부담없이 질렀는데 구가 뜨질 않나. 퀘스트로 마법각반도 한 방에 칠이 뜨더라고요. 팔짜리 마법각반 도전하려고 글 남겨봅니다. 컨텐츠 도전은 팔 마법각반 도전입니다. 잘 오셨어요? 제가 또 각반의 아버지 아니, 아니겠습니까? 일단 본주님이 또 바지의 끝판왕 구 강철각반 가지고 있고 마법각반은 별로 필요가 없으니까 요거를 또 이렇게 팔 마법각반을 띄우려고 그냥 컨텐츠 삼아서 주신 것 같습니다. 팔 떠도 쓸지 안 쓸지 모르겠네요. 뭐 재물 없이 바를 겁니까? 네, 재물이 없는 것 같네요. 그냥 가죠 그냥. 남자는 직진이라고요? 아, 본주님이 직진한다고? 그래요. 너무 직진하지 마시고요. 그러다가 빠지니까 절벽으로. 아, 변신복이 없네요. 용로 한 마리, 엔잔디 한 마리, 팔십 기념으로 받은 경비병 두 마리. 인형은 뭐 나발은 팔십오 대 받았고. 아인 좀 채워도 되겠습니까? 아인? 자, 가겠습니다. 각인젤로 각인젤로 한 장 쓱 얹어 볼게요. 네, 요거는 그냥 아무 느낌 없이 그냥 구름이 있는 것처럼 재물도 없이 가는 거니까 누르겠습니다. 본주님 아인 좀 먹겠습니다. 아인이 또 먹고 안 먹고가 또 차이가 있다고 하니까. 예, 왜 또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이제 예, 코치질 하는 사람 많아서. 쓰리, 투, 원. 팔 대고 축복 바르면 쓰면 되는 거죠. 그쵸? 팔 대고 까보겠습니다. 깐다이. 이러면 보여. 봐봐. 보여? 안 보이냐? 안 보여? 투, 원. 떴네. 팔각반! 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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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게 또 뭐 재물 없이 이게 어? 야, 본주님이 빠꾸 없다고 하더만 진짜 빠꾸 없네 이거. 어? 이거는 형님, 요거는 그냥 축복 발라가지고 그냥 쓰면 되지 않을까? 에?
그치 그치. 마방도 십 올라가고 더 이상 건들지 마세요. 괜히 이거는 구가다가 큰일 나니까 평생 바지 한번 입어보세요 형님. 잘 맞습니까? 정말 감사합니다. 내일 풍선 쏘러 갈게요. 괜찮습니다. 그런 거 쏘지 마세요. 네? 버릇 나빠지니까 그냥 컨텐츠만 있을 때 맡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별풍선은 안 줘도 됩니다. 네, 제가 고마운 겁니다. 본주님, 근데 부, 부캐 아이디가 여- 영안발이네요. 그 뭐 이유가 있나요? 호텔업 하시는 겁니까? 숙박업? 아, 영안발이가 뭐냐고요? 그냥 영안에서 자는 거. 알 거 없어. 너도 다 크면 알아. 응? 벌써부터 알 필요 없고 어른 되면 다 알아.